361장 찬송하겠습니다. 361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로마서 3장 1절과 2절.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아멘. 날씨가 춥지는 않습니다만 길이 살짝 살짝 얼어 있어요. 조심하시면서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집에서 나올 때도 그랬고 아침에 그래서 일찍 우리 교육자들이 올라오는 길에 염화칼슘도 뿌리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새벽에 오가시는 길을 특히 조심하셔서 기도하러 나오다가 교회 나오다가 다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조심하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오늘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바울 사도가 그렇게 질문을 하고 그리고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방인과 비교해서 유대인의 나은 점. 사실 유대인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최고의 복이었습니다. 유대인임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이방인들에 대한 멸시하는 마음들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중에도 그런 태도를 보여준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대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가지고 특별히 더 교만하고 우쭐대는 자들이 그 안에는 있었습니다. 그들에 대한 주님의 깨우침도 있었지요. 자, 범사에 많다. 2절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유대인의 나음이 범사에 많다. 그리고 유대인으로서 할례를 받았다는 것도 정말 유익한데 그 유익한 것은 많다 그랬어요. 사실 여러분, 우리들이 이 구절을 읽으면서 우리에게 좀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예수 믿는 나, 그 유익이 무엇일까 한번 헤아려 보셨습니까? 바울 사도는 범사에 많다 그랬어요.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이렇게 저렇게 불편한 일도 있고 번거로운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만 생각하면 우리는 신앙생활이 희생이야, 그리고 십자가 지고 가는 어려운 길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힘들게 교회 생활하거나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 행복이 돼야 돼요. 예수 믿고 구원 얻은 것, 교회 생활할 수 있다는 것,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앙생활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유익일까. 그래서 나는 예수 믿기 때문에 예수 안 믿는 사람에 비해서 어떤 유익이 있을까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서 감사해 보십시오. 그것 때문에 감격스러워해 보십시오. 우리들에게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대한민국에 사는 것도 얼마나 유익한 일인가, 이런 것도 가끔은 생각해 보는 것이 우리의 살아가는 데 활력을 줄 수 있어요. 뭐 여기저기 비교해 가면서 저들보다 낫다가 아니라 절대적으로 여기 살아가는 것에 대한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헤아려 볼 수 있다는 것. 유대인의 나음이 뭐냐? 범사에 많다.
할례 받은 자의 나음이 뭐냐? 범사에 많다. 바울 사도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 사도 자신이 유대인이었고 할례 받은 자였기 때문에 더욱더 그것을 잘 알았습니다. 오늘 예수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 내가 세상 사람보다 나은 점이 무엇일까? 저는 목사로 살아가면서 목사의 나음은 무엇일까 생각만 해도 감격이고 기쁨이고, 그리고 산정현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의 나음이 무엇일까? 이것도 종종 생각해요. 역사 속에서, 우리 한국 교회사 속에서 얼마나 귀한 이름을 남긴 교회입니까? 그래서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자부심이 있고 그리고 감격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이런 거 정리하면서 감사하시면 좋겠어요. 반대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불편한 거 생각하고 힘든 거 생각하고, 그렇게 되면 스스로 불행을 만드는 것입니다. 요즘 그런 광고 나오지 않습니까? 예? 복은 받는 것, 행복은 하는 것. 행복하세요. 그러죠. 복 받으세요. 그러니까 복을 받았든 받지 못했던 행복하려고 애쓰는 삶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행복하다 생각하면서 행복한 이유들을 열거하면 그것만으로도 큰 기쁨, 감격이 될 겁니다. 범사에 많다, 유대인으로 살아가는 것. 할례를 받은 것의 유익도 범사에 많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어떤 점이 정말 좋은 것인지 많이 생각하며 살아가십시오. 자, 바울 사도는 이렇게 묻고 답을 합니다. 유대인의 나은 점, 할례의 나은 점이 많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 이건 정말 복이다. 이거는 비교 우위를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그 부름 자체가 최고의 복이에요. 수많은 사람 중에서 골라냈으니까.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주시잖아요. 누구도 받지 못한 말씀을 아브라함은 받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습니다. 시내산에 올라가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 주시는 말씀들을 세상은 받지 못했지만 이스라엘은 받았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받은 자, 그걸 갖고 있는 자로서의 감격, 기쁨, 이걸 누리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맡은 자, 그래서 말씀을 맡은 자로서의 책임은 뭐예요? 그 말씀을 나만 맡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왜 맡기셨을까? 하나님이 뭔가를 맡기셨을 때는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뭔가를 맡기셨을 때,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한 것을 내게 주셨을 때는 그걸 사용해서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우주 만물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밖에 못 하시잖아요. 그러나 이 땅에서 사람을 세워가고 격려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고 그리고 좋은 세상 되게 하는 것은 사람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긴 것이 무엇인가를 많이 생각해야 돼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말씀을 맡았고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서 이런저런 책임을 맡은 우리가 그 말씀을 가슴속에 담고 이 땅에 대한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말씀대로 내 삶에 적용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나 혼자 갖고 있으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것은 아브라함만 잘 먹고 잘 살고 아브라함만 행복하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너로 인하여, 네 씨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받기를 원하셨어요. 교회가 여러분 우리끼리 행복하자, 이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밝은 빛을 비춰주고 이것이 진정한 행복임을 깨닫게 만들어주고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역할을 교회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역할 제대로 못할 뿐만 아니라 거꾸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면서 오히려 혀를 차는 불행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 잘 감당해야 됩니다. 특별히 유대인의 나은 점에 있어서 최고의 가치를 말씀을 맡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도 말씀을 맡은 자예요. 말씀을 미리 받았잖아요. 세상은 못 받는 말씀을 받았잖아요. 말씀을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을 잘 활용하며 살아야 돼요. 말씀이 내게 적용될 뿐만 아니라 내가 적용해 보니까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어디 가서 좋은 물건을 사도 사람들에게 막 선전해요.
누가 돈 주지 않아도 좋은 밥을 먹고 와도 막 그 식당에 대한 선전을 해줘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이 말씀대로 살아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으면 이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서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다. 왜냐하면 나는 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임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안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거 안 하면 내게 화가 임하기 때문에 내가 복음 전하는 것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마땅히 할 일이기 때문에. 마땅히 할 일을 자랑할 수는 없어요. 마땅히 할 일을 하지 않으면 징벌이 있을 뿐입니다. 자랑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난 이렇게 했어가 아니라 그걸 안 하면 징벌이 있기 때문에 부득불하는 것이다. 자랑거리가 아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의 기쁨과 감격, 그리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말씀이 삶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받긴 받았는데 움켜쥐고만 있을 수 있어요. 그게 바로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 속에 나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결산을 하는 시간이 왔어요. 5달란트 받은 사람은 뭐였어요? 그걸 가지고 즉각적으로 가서 활용을 잘해서 5달란트 더 남기고 2달란트 맡은 사람도 바로 가서 그것으로 열심히 땀 흘리고 노력해서 또 그만큼 남겼어요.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책망받은 이유가 뭘까요? 가만 두었다는 겁니다. 혹시라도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되지. 이거 혹시라도 본전 못 지키면 안 되지. 그래서 묻어두었어요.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대로 둔 것에 대한 책망. 그래서 그것을 빼앗아서 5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도로 옮겨줍니다. 그렇게 가만 두는 것, 차라리 은행에라도 놓아서 이자라도 받지, 그게 뭐냐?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을 그냥 움켜쥐고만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뺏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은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최고의 은혜로서의 말씀도 활용하셔야 되지만 내게 주신 은혜들, 아까 서두에서 한번 헤아려 보자 그랬잖아요. 왜 헤아려야 될까요? 와, 나는 이렇게 많아, 행복해, 기뻐, 그러고 살라는 게 아닙니다. 그걸 헤아려 보면서 활용하는 거죠. 아, 이건 왜 주셨을까? 아, 저것도 주셨지, 저건 왜 주셨을까? 그래서 그것들이 이 땅에서 활용되면서 내게 하나님이 그걸 주시면 하나님이 보니까 그거 가지고 멋있게 살거든요. 이 사람한테 줬더니 이 사람이 여러 사람 행복하게 하거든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 붙들고 그냥 움켜쥐고 있으면 뺏어가서 활용 잘하는 사람에게 주신다라는 것이 달란트 비유에 나와 있는 거예요. 내게 주신 것들이 많은데 많은 것 자랑만 하고 움켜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걸 어떻게 활용해서 나 혼자의 기쁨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기쁨이 될 것인가. 그래서 복음을 받은 사람은 그 자체가 감격이잖아요. 인생이 바뀌잖아요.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알고 난 다음에 인생이 바뀌고 인생이 얼마나 행복한지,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손해를 봐도 막 찬송이 가능했잖아요. 이걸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맡은 자예요. 자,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다. 누가복음 12장에서 주님의 비유 속에 나오고 있습니다. 청지기 비유 속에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다. 많이 달라고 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혹시 많이 맡았는데도 맡은 것 그것조차도 모르지 않습니까? 맡은 것을 알고 잘 활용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유대인의 나음, 오늘 예수 믿는 우리의 나음, 유대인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유대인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살아가지만 우리들은 여러분, 유대인들이 무시하던 이방인들이었지만 우리들에게 유대인보다도 훨씬 나은 최고의 복이 주어졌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하나님의 백성, 진정한 참 이스라엘 사람이 되어져서 천국을 이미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 놓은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으로 가능했는가 생각하면 감격되지 않습니까? 이 감격 나누면서 나로 인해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우리가 말씀을 맡은 자로서의 건강한 삶이 매일 펼쳐지기를 바라고, 그래서 이 좋은 것을 맡은 나를 스쳐 지나가는 사람조차 기쁘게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된 아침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화요일 아침 주님과 함께 시작하면서 오늘도 내게 하나님이 맡기신 것이 얼마나 되는지 점검해보고 헤아려 보게 하옵소서. 얼마나 많은지 감격이 되어지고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주신 것들로 인하여 우리들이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될지 깨닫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게 주신 것들 활용하면서 더 많이 남기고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맡은 것들 가지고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에 모인 성도들, 어디서든 기도하면서 연결되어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오늘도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주신 것 헤아리며 감격스러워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에 대한 책임의식 가지고 활용하며 더 풍성해지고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들이 되어지며 교회가 그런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지역에 그리고 이 나라의 저 북녘 땅에 그리고 세계 곳곳에 그 맡은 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더 잘 감당하도록 지혜 주시고 길 열어 주시옵시고, 그리고 우리 온 성도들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마음껏 그 뜻을 펴며 하나님 앞에서 더 큰 일 감당할 수 있도록 길 열어주시고 세우시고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 더 주님 안에서 꿈꾸며 도전하고 이 한 해도 하나님께서 더 큰 기쁨 맛 누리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앞길이 활짝 열리게 하셔서 학업, 진학, 취업, 결혼의 길 열어주시고 자녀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부모님들에게 큰 기쁨 감격되게 하시고 온 집안에 즐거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성도들, 군에 가 있는 우리 자녀들 태중에 주신 생명도 품어주시고 힘들고 병들고 외롭고 답답하고 지쳐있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빛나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나를 스쳐 지나가는 사람조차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행복해지게 하옵소서. 길을 걸을 때나 차량 운행할 때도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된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